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형통하고 잘 될 때도 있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울 때는, 평상시 좋을 때는 하나님 잘 믿는데 어려울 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어려울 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근데 반대로 좋을 때는 뭐 하나님 멀리 하다가 어려우니까 하나님 찾고 어려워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다 하나님 멀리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평상시 좋을 때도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어려울 때 변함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주님을 섬깁니까? 변함없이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욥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욥이 하나님 잘 믿었어요. 정말 동방의 최고 갑부였을 때도 하나님 잘 믿었는데, 그런데 그가 환난을 당하죠. 모든 재산 다 잃고 자녀들 10명 다 죽고 건강 잃고 다 잃어버립니다. 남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때도 욥은 변함없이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근데 욥의 아내는 달랐어요. 환경이 좋을 때는 욥과 함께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욥이 그렇게 어렵고 가정이 어려움에 닥치니까 남편한테 그러죠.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고. 그래도 순전한 믿음을 지키냐고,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고. 이렇게 욥의 아내는 어려울 때 그렇게 믿음이 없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창조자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잘났어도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아무리 잘났어도 우리가 태어난 거 내 맘대로 된 거 하나도 없고, 우리가 사는 거, 우리가 죽는 거 내 맘대로 되질 않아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오라 하시면 다 가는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창조주가 아니라는 거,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거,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느끼면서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갈 때 창조주 하나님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살아야죠. 그렇죠? 그리고 그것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변함없이 변함없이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것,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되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근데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으려고 그랬죠. 그런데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네, 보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바벨론에 교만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징계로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짐승처럼 살다가 총명이 다시 돌아온 이후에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하나님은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총명이 돌아온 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다. 누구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뭐라고 할 자 존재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예수님과 대화를 나눌 때 이렇게 말하죠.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빌라도는요, 자기가 로마 총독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권한이 있다라고 큰 소리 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그런 권한을 주시지 않으면 너한텐 그런 권한이 없어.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에 네가 로마 총독이 되게 해서 너에게 그런 권한이 있는 것 같지, 너의 권한인 것 같지, 하나님이 너에게 준 권한이야. 하나님이 그런 권한을 주지 않으면 너는 너에게 그런 권한이 없어 라고 말하죠. 이런 모든 사실들은 여러분, 창조주가 하나님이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좋든지 싫든지 내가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뜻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놓여있는 상황이 여러분이 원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 원치 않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상황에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나는 피조물입니다. 그것을 고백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이 사무엘하 15장의 말씀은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이냐면 아들 중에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반역을 했어요. 수년 동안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한 다음에 디데이를 정해서 반역을 했습니다. 들고 일어났어요. 자기가 아버지를 죽이고 다윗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드디어 반역하고 봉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수년 동안 너무나 계획을 잘 세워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권력자들, 군사력 이런 많은 사람들이 이 압살롬 편에 확 서버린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예루살렘 왕궁을 버리고 피난을 가야 되는 거예요. 왜? 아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어서 피난을 가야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윗의 신복들, 여전히 그 속에서도 다윗을 쫓는 그런 신복들과 함께 이제 피난을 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피난을 막 떠나려고 하는데 그때 사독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레위인들과 함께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법궤가 중요합니다. 엘리 제사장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하다가 거기서 지니까 법궤를 전쟁터로 가져갔잖아요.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 그래서 법궤를 가져갔지만 결국에는 패배했죠. 왜? 하나님은 그들이 삶을 회개할 줄 모르고 그냥 법궤만 갖다 놓는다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이용당하지 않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전쟁에서 패배하고 많이 죽었고 법궤도 블레셋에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법궤가 가는 곳, 전리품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왔지만 법궤가 있는 곳마다 저주가 내리고 재앙이 내리니까 그들은 결국에는 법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우연히 이런 재앙들이 일어났을지 몰라, 하나님이 내린 게 아니고 우연일지 몰라, 그래서 그들은 새 수레를 만들어서 법궤를 올려놓고, 그리고는 송아지, 암송아지, 방금 새끼를 낳은 암송아지 두 마리에게 그 멍에를 메워서 법궤를 끌게 하고 모는 사람이 없이 그냥 알아서 가게끔 내버려 둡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내린 재앙이라면 이 법궤를 실은 이 암송아지 두 마리가 곧장 큰 길을 따라서 이스라엘 땅으로 갈 거라고 그들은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이 암송아지 두 마리가 새끼를 방금 낳아서 새끼를 떼어놓고 가야 되잖아요. 그 웁니다. 암송아지 두 마리가 우는데 울면서도 곧장 이스라엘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그 재앙이 하나님의 재앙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법궤를 이용하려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법궤를 이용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용당하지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법궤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이 법궤를 이제 이 사독과 레위인들이 메고 온 거예요. 그리고 다윗 왕이 전쟁에 피난을 가는 그 길에 하나님의 법궤도 같이 메고 다니겠다라는 거예요. 왜?
법궤를 모시고 가는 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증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궤가 다윗과 함께 있느냐 아니면 반역한 압살롬과 함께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누구 편에 함께 있느냐라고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너무나 중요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근데 여기 오늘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다윗은요, 사독에게 법궤를 도로 성읍으로 메어 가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법궤가 기준이에요. 우리들은 많은 경우 내가 기준입니다. 어떤 사람과 어떤 남편과 아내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내가 기준이에요. 부모와 자식이 문제가 생기잖아요. 내가 기준이에요. 성도와 나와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내가 기준이에요. 내가 옳아요. 그리고 내 기준으로 모든 문제들은 해결돼야 돼요. 다윗은 지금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일생일대에 사느냐 죽느냐는 중요한 이 위치에서 그는 평생 하나님을 섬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피난 가는 이곳에 그것도 자기가 명령해서 시킨 것도 아니고 이 제사장이 알아서 법궤를 메고 왔어요. 같이 가겠다고. 근데 다윗은 내가 기준이 아니야. 하나님이 기준이야. 내가 주인이 아니야. 하나님이 주인이야. 내가 아무리 지금 어려운 가운데 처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주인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기준이야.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지. 그래서 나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지. 내가 기준이 아니야. 만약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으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시면 하나님은 나를 도로 이 왕궁으로 인도해서 왕의 자리에 계속 있게 하실 거야. 거기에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면은 그냥 하나님의 법궤는 이 성읍에, 이 성, 예루살렘 성 안에 법궤가 있어야 될 곳에 그냥 계속 계시고, 내가 지금 법궤를 떠나서 피신을 가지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가 다시금 왕의 자리로 복귀하게 되면 그럼 나는 다시 그 법궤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거야. 내가 기준 아니야. 내가 주인 아니야. 내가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법궤가 기준이야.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면 내가 다시 이곳에 와서 법궤 앞에 나가는 거지. 내가 가는 곳마다 법궤를 끌고 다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내가 이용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내 필요에 따라서 내가 끌고 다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 계시는 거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다시금 그분 앞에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더 이상 기뻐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더 이상 기뻐하지 않는다. 만약에 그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하나님이 나는 더 이상 너를 기뻐하지 않아. 나는 더 이상 너를 이제 왕으로 세우질 않아. 이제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거야. 너는 이 위기 속에서 너는 죽고 너는 왕의 자리를 빼앗기게 되고 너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나는 거야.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주인이시라는 다윗의 고백, 하나님은 기준이라는 다윗의 고백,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다윗의 고백이 오늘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피해의식이 없어요. 하나님을 향한 피해의식이 없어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대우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행하십니까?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다고 내 인생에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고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하나님께 향한 피해의식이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회복하게 하신다면 내가 법궤 앞에 다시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거야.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않고 내가 너를 더 이상 기뻐하지 않아 그러면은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여러분, 피해 의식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고통스러운 일을 만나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고 불행한 일을 만나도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만약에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라는 게 지금 다윗의 고백입니다. 엘리 제사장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다윗은 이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맞추는 거예요. 맞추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제목을 성숙한 신앙이라고 했는데 올 한 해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나리라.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신앙이 뭐냐면 이 다윗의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이 지금 있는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하게 고백하세요. 그게 살아나는 길입니다. 그게 사는 길이에요. 그게 진짜 믿음의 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사람 앞에서 평가받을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좋게 제대로 평가할 수도 있지만 잘못되게 평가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의 평가는 일시적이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사람 앞에서 평가받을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 거예요. 여러분, 힘든 상황에 있을 수 있어요. 안 풀리고 꽉 막힌 상황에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자유함을 얻으십시오. 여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다윗의 모습은요, 사람들에게도 나타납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내 주변 사람들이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 앞구절, 오늘 읽은 이 말씀의 앞구절들에 보게 되면은요, 함께 이렇게 피난을 가는데 그 신하들에게 같이 피난을 가자 그래요. 5장, 15장 14절 15절에 보면은 14절에는요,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내 신복들인 너희들, 나만 위험한 게 아니라 너희들도 위험하니까 같이 피난 가야 돼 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15장 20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여기 가드 사람, 이 가드는 블레셋 가드입니다. 블레셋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데 가드 사람 600명이, 가드 사람 잇대와 함께 600명이 다윗에게 나옵니다. 다윗의 충실한 신하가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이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피난 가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15장 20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하죠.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 무슨 말? 너는 어제 왔고 너는 나와 함께 있은 지 오래되지 않았잖아. 그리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나는 내 앞길이 어떻게 될지 몰라. 나는 떠들이 인생을 살아야 되고 피난길이고 고생길이야. 그러니 어찌 너가 나와 함께 가겠느냐. 너 나와 함께 가면 너 고생 바가지로 해. 그러니까 너는 그냥 예루살렘에 남아있으면 너는 압살롬이 너는 죽이지 않을 거야. 너와 너의 600명은 죽이지 않을 거야. 너는 그냥 이 예루살렘에 그냥 남아있는 게 너와 600명에게 더 좋은 거야. 너희들은 죽을 위험도 없고 너희들은 더 편안하게 잘 될 거야. 여기서 압살롬 편에 서 있으면. 그러니까 굳이 나와 함께 갈 필요. 여러분, 다윗은 지금 압살롬과 전쟁해야 되고 누가 이기느냐 해야 되는 그 전쟁에 이 600명이 얼마나 필요하겠어요. 그런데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을 생각해서 남겨두는 거예요. 너희들을 위해서는 그냥 남아있는 게 좋아. 남아있어. 그런데 이 잇대와 600명이 뭐라 그러죠? 아닙니다. 잇대가 21절에 대답하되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주의 종도 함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가게 되죠. 어쨌든 다윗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배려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수 있도록, 자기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속에서 다윗의 굉장히 성숙한 신앙을 봅니다. 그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 앞에 내가 굴복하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앙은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어 주는 것으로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변함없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